좋은 아침입니다. 아, 이제 저희들이 예레미야 애가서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이 아, 멸망당한 시점에서 어, 그 슬프게 탄식하는 예레미야의 고백을 담고 있는 애가인데요. 이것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어, 징계의 두려우심과 또 그 두려운 징계 가운데서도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이유, 그리고 아직도 우리에게 기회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할지를 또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기 원합니다. 예레미야서 예레미야애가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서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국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이 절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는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삼 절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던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쫓아 잡았도다. 사 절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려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들이 적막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곤고를 받았도다. 자, 어, 애가서의 시작은 슬프다라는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이 슬프다라는 탄식은 원어의 발음이 에카인데요. 어, 그래서 한글도 이제 슬, 어, 그 애, 어, 슬픔의 노래라는 한자어 애가와 또 이 원어가 에카 어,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목을 어, 이렇게 또 잡은 것 같습니다. 애가는 먼저 이 멸망당한 예루살렘을 보면서 이제 예레미야의 애끓는 기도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예루살렘이 너무 적막해진 것에 대해서 탄식하면서 이 일을, 이 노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많은 사람으로 북적이던 예루살렘 성이요, 이제는 너무 한적해졌습니다. 전에는 어, 공주처럼, 열국의 공주처럼 존귀하던 어, 존재가 이제는 몸종처럼 강제노동하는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더 이상 이 성을 위로해 줄 사람도 아무도 없고 사랑하는 친구들도 다 원수로 변해버렸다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정말 고독하고 아무도 함께하지 않는 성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또 어, 핍박하던 자들이 한꺼번에 따라붙어서 막다른 코너에 몰린 상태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로잡혀서 열국의 노예로 끌려갔고 어, 끌려간 곳에서도 어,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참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얼마나 적막했던지 예루살렘이 가장 붐비던 시기는 절기 때인데요. 심지어 절기 때가 됐는데도 예루살렘을 왕래하는 사람이 없어서 도로도 텅 비고 성문도 적막하기 거지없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 왜 이와 같은 적막함이 어, 이르게 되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오 절은 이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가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여러분, 지금 어, 이제 유다에게 어, 원수 대적들이 그들의 머리가 되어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원수 대적들은 그들 눈앞에서 형통하고 잘 되고 있고 그들은 어, 그에게 짓밟혀서 어, 정말 그 발바닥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뿐만 아니라 그들의 어, 현재뿐 아니라 미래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고 하면 미래의 소망이라고 할 수 있는 어린 자녀들도 다 어, 대적들에게 사로잡혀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이 적막해지고 이와 같이 원수의 그 정말 그 압제 아래 있고 이와 같이 미래가 사라진 원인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직시하고 있죠. 그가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죄악의 분량이 차고 넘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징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막 북적북적거려도, 여러분 지금 현재 뭐 열방의 공주처럼 모든 사람에게 존대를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죄의 분량이 넘쳐버리면요, 한순간에 적막해지고요. 지금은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위로하고 지금은 수많은 친구들이 우리 곁에 있다 할지라도 아무도 위로하는 사람이 없고 모두 원수가 되는 그런 날이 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 죄는 가장 값비싼 대가를 우리에게 어, 청구서로 들이밀게 되고 어, 그때가 되면은 여러분 좀 한순간에 모든 것이 적막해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죄를 멀리할 수 있는 것, 또 어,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주님 앞에서 계속 털고 회개하고 회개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에, 뭐랄까요? 어, 그 죄를 이기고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긍휼을 쌓아두는 것, 이것이 인생의 지혜입니다. 자, 이제 육 절입니다. 딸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미여 그의 지도자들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들처럼 뒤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아났도다. 칠 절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겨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팔 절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어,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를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김이며 그는 탄식하며 물러갔도다. 여러분 지금 어, 예루살렘의 어, 대다수는 이 이제 이 예루살 이 예레미야 때의 성전 어, 이 그 무너지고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지고 나서는요, 진짜 웬만한 사람은 다 끌려갔습니다. 남아 있는 사람은 정말 찌꺼기 같은 사람들만 남아 있는 상태인데요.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는 힘 있는 지도자는 당연히 아무도 없었습니다. 왕을 비롯해서 뭐 왕후를 비롯해서 고위직 관료들은 전부 다 끌려갔고요. 남아있는 화급 관료들은 무력하고 무지하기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 또한 남아있는 백성들도 정말 찌꺼기 같은 백성들이 남아있는데 이들에게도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대적들의 손에서 그 희롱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해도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기에 이제 그들이 희롱당하는 모습은 정말 뭐랄까요, 그 대적들에게 아주 유흥거리가 되었고요. 정말 더 큰 비웃음의 대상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벌거벗은 것처럼 이 어, 유다가 예루살렘이 수치를 당하게 되자 과거에는 예루살렘을 어, 좋게 여기고 그들에게 영광을 돌리던 사람들도 이제 대놓고 이 유다와 예루살렘을 업신여기게 되었고 자신들도 스스로 부끄러워서 몸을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비참한 처지에 어, 빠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도 보면 팔 절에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라고 이야기하면서 예레미야는 이와 같은 무시무시한 징계는 어, 전적으로 어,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범죄에 있다, 죄의 분량을 넘친 것에 있다라는 사실은 잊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구 절입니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 어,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십 절. 대적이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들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 주의 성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소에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십일 절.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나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시옵소서. 자, 하지만 어, 예레미야는 어, 이 자기 죄로 말미암아 비참한 상황에 있는 어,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면서 자포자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탄원하면서 기도하고 있는데요. 먼저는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 원수들이 어, 스스로 교만해지고 어시, 어시되고 또 더욱 잔인해지는 모습에 대해서 고발하면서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어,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어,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때문에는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지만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원수들이 그 이상으로 넘어서 잔인하고 그 이상으로 넘어서 교만해진 것, 이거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내용입니다. 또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어 이제 그 백성들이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모든 보물들을 다 빼앗길 뿐 아니라 또 음식 한 끼를 위해서 자기들이 가질, 찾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보물을 갖다 바치고 그 조금의 음식을 구할 수밖에 없는 이들의 비참한 상태에 대해서 어, 주님 앞에 고백을 하면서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지 돌아보십시오라고 간구합니다. 특별히 이방인들이 보물 사냥을 위해서 어, 회파되어진 하나님의 성소에까지 들어가서 더럽히고 약탈하는 이 불경건함의 모습에 대해서 아뢰면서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우리로서는 내세울 것이 없지만 대적들의 악함 때문에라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주님 앞에 지금 간구하는 것이고, 우리의 공로는 내세울 것이 없지만 정말 빵 한 조각을 위해서 모든 것을 팔아야 하는 이 비참한 상태에 있는 자기 백성들을, 당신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주님의 동정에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어, 지금도 탄, 어, 나는 비천하오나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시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 어, 정말 어, 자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긍휼이 많으신 주님, 공의로우신 주님 돌아보시옵소서라고 하면서 주님 앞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그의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기도들 어, 보십시오. 이제 대적들이 스스로 큰 죄하는 거 하나님 돌아봐 주십시오. 우리 백성들이 정말 먹을 것을 위해서 보물을 이렇게 보물까지 갖다 바치면서 빵 한 조각을 구걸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대적들이 성소에까지 들어가서 하나님의 어, 그, 그 영광을 참 불경건함으로 침해하고 있는 거 돌아보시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지만 이 수치를 멈추어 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속히 회복시켜 달라고도 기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내가 범죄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내 죄가 분량을 넘었고 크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하나님 앞에 참회할 때 참회 시작하자마자 한 번만 봐주세요, 혹은 하나님 이제 이 징계가 그치게 해주세요, 이렇게 고백할 수 없죠. 예레미야는 지금 백성의 죄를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무슨 회복시켜 달랄지 매를 멈추어 달랄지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도가 여러분 어 뭐 눈치 하며 몰수하고 막 무조건 봐달라고 기도하거나 무조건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합니다. 왜냐고 하면 매를 정말 잘 맞고 있으면 여러분 과거 매를 맞을 수밖에 없었던 죄의 문제에 대해서도 정말 제대로 고칠 수 있고요. 매를 잘 맞고 있으면 주님은 우리가 배나 징계받은 것으로 여기시고 긍휼은 자동으로 나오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우리에게도 징계가 있을 때에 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태도는 정말 달게 주의 징계를 잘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오늘 아직 우리에게 예루살렘에 임한 이 적막함이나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에게 있던 이 비참함이 아직까지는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죄를 감할 때이고요. 지금이야말로 아직 주의 긍휼이 남아있는 이때 돌이킬 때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말씀 앞에서 먼저 징계받고 말씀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아파하고 돌이킨다고 하면 주님은 여러분 어, 매질하기를 원치 않는 분이십니다. 은혜 주시기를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지금 우리의 상황 또 이 민족의 상황, 열방의 상황이 정말 만만치 않지만 그래도 은혜 주고 싶어서 안달이 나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먼저 말씀 앞에서 징계받고 말씀 앞에서 정말 돌이키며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아무리 붐빈다 할지라도 죄가 분량을 넘으면 한순간에 적막해질 것입니다. 지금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친구라고 스스로를 내세운다 할지라도 우리가 죄악의 분량이 넘치면 아무도 곁에 있지 않을 것이고 아무도 위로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어, 미래의 소망마저도 우리의 죄악의 분량이 끊어진다, 어, 넘친다고 하면 끊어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점점 죄악의 분량이 채워져 가고 있음을 느낍니다. 개인의 죄의 분량, 교회의 죄의 분량, 민족교회의 죄의 분량, 열방의 죄의 분량이 채워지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아직 주의 본격적인 징계가 시작되어지기 전에 우리가 죄를 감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말씀 앞에 돌이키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지 직시하게 하여 주시고 그 죄로 말미암은 징계를 달게 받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직 본격적인 징계가 시작되지 않았을 때 말씀의 채찍질 앞에서 정말 마음 깊이 참회하며 말씀의 앞에서 돌이키는 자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지금도 은혜 베푸시기를 매질하시기보다 더 좋아하시는 하나님, 회복시키시기를 무너뜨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말씀 앞에서 먼저 참회하고 돌이키는 그런 은혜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참 이 시대에 하나님의 어, 구원의 통로로, 하나님의 회복의 통로로 우리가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갑절의 은혜의 소낙비로 채움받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